솔로몬의 가장 아름다운 노래. 아, 제발 그이가 내게 입맞춰 주었으면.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답니다. 정녕 당신의 향유 내음은 싱그럽고 당신의 이름은 부어놓은 향유랍니다. 그러기에 젊은 여자들이 당신을 사랑하지요. 나를 당신에게 끌어주셔요. 우리 달려가요. 임금님이 나를 내전으로 데려다 주셨네. 우리는 당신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당신의 사랑을 포도주보다 더 기리리다. 그들이 당신을 사랑함은 당연하지요.
아가는 총 팔 장의 사랑시로 되어 있는 시 모음집으로 남녀의 사랑을 노래하는 책입니다. 첫째, 가장 아름다운 노래 아가. 아가는 일 장 일 절에서 말하듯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뜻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노래로 번역된 히브리어 표현을 그대로 옮기면 노래들 중에 노래가 되는데, 이는 히브리어의 관용구로서 가장 좋은 것을 표현하는 방법이지요. 따라서 아가는 노래들의 노래, 즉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의미합니다. 둘째, 아가는 무엇을 노래하는가? 아가는 사랑에 빠진 한 여인의 노래로 시작합니다. 아, 제발 그이가 내게 입맞춰 주었으면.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답니다. 젊은 여인이 자신의 연인인 한 목자를 사랑하지요. 사랑하는 남녀가 서로를 찾고 서로의 찾음이 엇갈린 다음 마침내 서로를 만나 상대방의 아름다움에 경탄하고 사랑의 합일이 이루어진 다음에는 다시 그 만남이 끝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들은 헤어졌다 서로를 찾는 과정을 계속 반복합니다. 여기서 이 사랑 이야기의 갈등 구조는 여주인공인 그녀가 원하는 대로 쉽게 연인을 만날 수 없는 데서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연인을 마음에 품고 있기에 그녀의 연인은 그녀와 함께 언제나 존재하지만 직접 만날 수는 없기에 또한 언제나 부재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이의 현존과 부재라는 갈등 상황과 그로 인한 간절함이 이 사랑 노래의 역동적 모티브로 작용합니다. 셋째, 사랑. 이 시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사랑의 의미를 요약합니다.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정열은 저승처럼 억센 것. 그 열기는 불의 열기 더할 나위 없이 격렬한 불길이랍니다. 큰 물도 사랑을 끌 수 없고 강물도 휩쓸어 가지 못한답니다. 누가 사랑을 사려고 제 집에 온 재산을 내놓는다 해도 사람들이 그를 경멸할 뿐이랍니다. 이렇듯 아가는 사랑의 힘과 강렬함을 강조합니다. 헤어짐과 찾음을 통해 사랑의 갈망이 더욱 깊어짐을 묘사한 아가의 여정은 결국 하느님의 현존과 부재의 체험을 통하여 더욱 견고해지는 하느님과 맺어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사랑의 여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란 서로를 알고 또 완전히 알아주기를 바라는 인간의 끊임없는 갈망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랑은 인간이 삶에서 체험하는 가장 초월적이고 신비로운 경험이라 할 수 있겠지요. 성경의 지혜 문학에 속하는 아가는 죽음보다 강한 이 사랑을 바로 하느님의 아름다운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놀라운 힘을 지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방 안에 감추어져 있는 귀한 보물을 발굴해냅니다. 그 절정이 바로 하느님의 모상을 온전히 찾아내는 것입니다. 아가는 남녀의 사랑을 통해 이 엄청난 일이 이루어짐을 말합니다. 창조 때에 하느님께서 보시니 모든 것이 좋았다 하셨듯이 사랑하는 이의 눈길은 연인에게서 아름다움을 찾아냅니다. 이렇듯 아가에서 노래하는 지극히 인간적인 사랑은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사랑이고 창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사랑입니다.
그렇습니다. 아가는 자신이 사랑하는 연인에게서 하느님의 모상을 발견해 나가는 여정을 보여줍니다. 아가는 사랑에 눈이 멀게 되었을 때에 진정한 인간의 본 모습을, 즉 하느님께서 그를 처음 만드셨을 때에 바라셨던 그 참모습을 볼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죽음보다 강한 사랑, 그 사랑 어린 눈길이 감추어진 가치를 드러냅니다. 사람의 유일무이한 가치를 발견하게 해주는 사랑. 오늘도 그 사랑으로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